자, 지금 웹 한번 들어왔고요. 한 번 더. 이저로 웹. 테란전 웹 dragoon 제가 한번 시도해볼게요. 음. 보통 잘 안 쓰는 전략이긴 한데 워낙에 좀 구리구리하기 때문에, 그죠? 한번 제가 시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란전에서 웹 dragoon 잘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그러나 한번 해보는 거죠, 그죠? 예. 워낙에 자원이 많이 들어가는 어, 전략이기 때문에 앞마당에다가 탱더블로 출발합니다. 탱더블. 오 마린. 자, 사이버 골라가지고 상대가 치즈러시도 약간 생각을 하고 있네요, 빌드가. 음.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치즈러시가 올 수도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빌드상, 팩토리 위치상 그렇죠? zealot 두 마리 생산해주고요. zealot 두 개 생산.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Pylon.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당히 좋은 위치에 걸리긴 했네요. 냉정하게, 그죠? 우리가 봤을 때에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최고의 상황이 맞습니다. 냉정하게. 대각선에다가, 그죠? 최고의 상황은 맞다라는 거예요. Probe는 좀 더 찍어주고요. 어이구야. 음. 조심해줘야겠죠. Dragoon 생산 두 기. Probe는 좀 더 찍어주고요. Pylon 하나 더. Probe 좀만 더 찍어주고.
파라님 슈퍼채팅 이천 원 감사합니다.
그러면 Stargate 올라갑니다.
기호 형님 어제 삼십사 년 전 철구 vs 기호 스타편 몰아보고 미친듯이 웃었습니다. 키키키키키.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고요. 가스도 올려줍니다. Zealot 쌩 까주고요. Dragoon 사업. Probe는 조금만 더 찍어주시고요. 화라님께서 이천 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Dragoon은 전진 배치. Vulture가 못 나가게끔 만들어줘야겠죠. 한 마리 여기 세워다 주고 한 마리는 여기다가. 압박 좋죠? 좋습니다. Probe 좀 더 찍어주시고요. Pylon 하나 더. 그러면서 Corsair 생산해줍니다.
pylon이 더 필요합니다.
Corsair 하나 생산. Pylon 하나 더. <clears throat> Dragoon 랠리.
Probe 조금만 더 Dragoon 생산해주고요. Pylon one more time. 조심해줘야겠죠? Dragoon 컨트롤 좋습니다. 나쁘지 않네요. Corsair 생산 조금만 더 해주고요.
교전 중입니다.
괜찮습니다. Pylon 조금만 더 늘려주고요.
도움이 필요한가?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Dragoon 사 분 완료됐고요. 그러면서 fleet beacon rally point 뒤쪽으로
준비가 끝났다.
Vulture 못 지나가게 잠시 좁아, 좁혀주고요. Dragoon 생산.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Corsair는 조금만 더 게이트 조금만 더 늘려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그러면서 pylon pylon 오육칠팔 바로 Disruption web 업그레이드 눌러줍니다. Corsair 하나 더 생산해주고요. Dragoon 조금만 더 오육칠팔 Corsair 조금만 더 생산해줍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그러면서 게이트 육 게이트까지 맞춰줍니다. 오육칠팔 오육칠팔 구십 해주고요.
연구 완료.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Corsair 조금만 더 생산해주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Web mana up도 해줍니다. 혹시 모를 dropship 대비 살짝 해주고요.
오, 육, 칠, 팔, 구, 십. Dropship 쪽 날라올 수도 있어요. 예기치 못한 타이밍에 말이죠.
죽기 딱 좋은 날이로군.
오, 육, 칠, 팔, 구, 십. 타임러시인데요. 병력이 상당히 많네요.
준비가 끝났다. 공격을 시작하자.
병력이 상당히 많습니다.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 준비 완료.
버스는 준비.
전투 준비 완료.
싸워줍니다.
좋았어.
자, 뒤로 웹 한번 들어왔고요. 한 번 더.
공격을 시작하자.
이쪽으로 웹.
전투 준비 완료.
엔젤블루님 슈퍼채팅 오천 원 감사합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들어갑니다.
전투 준비 완료.
기호형 항상 잘 보고 있어요.
다시 한번 들어갈게요.
저번에 캐리어 빌드 요청드렸는데 바로 보여주셔서 감사했어요. 사랑합니다 형님.
전투 준비 완료.
침착하게
준비가 끝났다.
넥스 하나 꽂아주고요. 일단 압박 들어갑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공격을 시작하자. 전투 준비 완료.
탱크 쏘지 못하도록 만들어주고요. 살짝. 오, 육, 칠, 팔, 구, 십.
전투 준비 완료.
탱크는 계속 압박 끊어주고
아, 드디어. 전투 준비 완료.
웹 dragoon
내 생각을 읽.
컨트롤 침착하게 해주고요.
공격을 시작하자. 아둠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오, 육, 칠, 팔. probe는 조금만 더. 이러면 mana는 자동으로 충전이 되겠죠. Probe 이쪽으로 붙여주고요.
준비가 끝났다.
공일업도 찍어주고 랠리 포인트 오, 육, 칠, 팔, 구, 십. 일단 상대의 타이밍러시는 아주 기분 좋게 막힌 상태입니다.
도움이 필요한.
mana는 쌓인다는 거죠, 그죠? 음, 엔젤 블루님께서 유튜브로 오천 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게임으로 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그러면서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Pylon 좀 더, 옵저버 생산.
공격을 시작하자.
침착하게 해줍니다. 아둔도 올려주고요. 이제는 pylon 하나 더 늘려주고 옵저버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준비가 끝났다. 도움이 필요하다.
Pylon 조금만 더 늘려줍니다. 옵저버 속업도 늘려줄게요. 빨리 공격할 때 타이밍을 잡기 위해서죠, 그죠? 그러면서 게이트 좀 늘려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Rally point 일, 이, 삼, 사. 바로 바로 찍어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그리고 옵저버도 생산해줍니다.
공격을 시작하자. 좋았어. 전투 준비 완료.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혹시 모르니까 본진 쪽에 포토 캐논 하나, 아마나 쪽도 하나, Pylon one more time, observer는 하나 더. 침착하게.
공격을 시작하자.
mana는 많이 차고 있습니다. mana도 되는 거예요.
준비가 끝났다.
두 방 쏠 수 있습니다. 곧 있으면 full mana 되면.
공격을 시작하자.
다시 한 번 더 오, 육, 칠, 팔, 구, 십 해주고요. 나머지는 zealot 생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Observer one more time 해주고요.
준비가 끝났다.
일, 이, 사. 침착하게.
도움이 필요한 아군 전사들이 교전 중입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도움이 필요한가? 도움이 필요한가?
상대 위치가 조금 체크가 되고 있고요. 오, 육, 칠, 팔, 구, 십 병력 생산해주면서
업그레이드 완료.
들어갑니다. 공격 들어갈게요.
준비가 끝났다. 준비가 끝났다.
싸워줍니다. 들어갑니다.
준비가 끝났다.
들어갑니다. 자, 이것이 바로 Corsair Web Dragoon입니다. 들어갈게요. 자, 다 올려줬습니다. 의미가 크게 없고요. 들어갑니다. 다시 한 번 더 Disruptor Web 들어가고요. 다시 한 번 더 Disruptor Web 들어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상대 three hatchery 플레이죠. 이쪽에 멀티를 먹었을 것 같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위치 좋죠? 그러면서 압박을 날려주고요. 포지 지어줍니다. 어? 맞냐? 맞아? 살짝 액션만. 열두 시를 먹은 것 같네요. 딱 봐도. 그죠? 예. 침착하게 가스 눌러주고 포트캔 하나 박아줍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역 입장 상당히 까다로운 플레이를 제가 하고 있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이러면서 여기 치는 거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맞아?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상당히 깔끔한 플레이죠. zealot 컨트롤까지 상당히 좋습니다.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상당히 훌륭한 플레이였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이버 올려주고요. 상당히 고급 플레이고요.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한 번에 디테일한 스킬로 인해서 상대를 충격과 공포로 몰아넣는 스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Hatchery 날아갔나요? Oh my god, 라이 담당포 감사드리고요. 상대는 땡이드라를 준비 중이거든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포트캔 하나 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히드라 이미 봤습니다. Probe로.
아군 전설이 교전 중입니다.
Probe 찢어지고요. 바로 로보틱스 갑니다. Dragoon 한 개 섞어줄게요. 이게 약간 시간 버는 용도로. 포트캐논 좀 더 박아줍니다.
부족합니다.
상대는 너무 가난하기 때문에 무타를 체제를 전환할 수 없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릴게요. 절대로 그렇게 할 수는 없어요. 포토캐논을 너무 많이 막진 않겠습니다.
뭐든지 적당히 제일 좋거든요. 맞죠, 형들? 여기로 때리고 있으면서 여기를 먹여버리면, 그죠? overlord를 간수하기 힘듭니다. 맞습니까? 예, 이거는 심리학에 나오는 거예요. 그죠? 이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어, 뭐 전문용어로는 성동족수라고도 이제 표현을 하긴 하죠. 그죠? 어. 자, 이런 식으로 lair까지 갔네요. 요거는 이제 페이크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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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팔로네 맞죠? 이럴 때는 바로, 그죠? 예, 가져와야 되는 거 맞습니다. 요렇게, 그죠? 상대도 지금 머리를 굴리, 굴린다는 거예요. 맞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고요. 상대도 머리를 굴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맞죠? 예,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스타크래프트는 전략 시뮬레이션 스펙타클러 포이한덜 볼 게임이기 때문에, 그죠? 예. Dragoon이 있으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압박을 매겨줄 수가 있겠죠. 음. 그러면은 조금만 더 뽑아주는 모습 이글 어포 공이라도 찍어줍니다.
명령 대기 중. 복수를 위하여.
혹시 모르니까 추가 멀티 정찰해주고요. 이것저것 건물이 다 올라가고 있는데요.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두드려 맞습니다. 감사드리고요. 음, 저니까 하는 거예요. 맞냐? <laughs> 감사 음냐 드리고 추가 멀티 정찰 살짝 어, 세개라 어, 풀라 들어가 어, 들어가겠습니다. 여긴 없네요. 음. 상당히 영무타를 띄울 수 있는 상, 환경, 영무타를 띄울 수도 있을 법한 심리전을 지금 걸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체제를 살짝 제가 바꿔준 겁니다. 감사드리고요. 음. 상황에 맞는 플레이가 매우 중요하다라는 어, 겁니다. 음. 영무타 충분히 갈 수 있겠죠, 그죠? 충분히, 그죠? 음. 그러다 어, 그러하 삼포 압박 들어가 음냐 주고요. 스타크래프트 모르는 뭐라고요? 임경면의 게임 맞습니다. 감사드리고요. 포이한들 포이한들 포 감사드리고요. 그죠? 예, 충분히 무탈 갈 수 있다라는 거 생각은 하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방금도 상황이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아, 올인하겠지라는 생각은 일 차원이에요. 근데 뭔가 해봤는데 어, 이 사람이 좀 짱구를 좀 굴 줄 아네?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죠? 그 생각이 들었다면은 그때는 이제, 그죠? 나도 생각을 조금 더 고급스럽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죠? 예. 삼 차원에 살고 있는 사람인데, 그죠? 예. 상대가 뭔가 어? 뭔가 좀 이상한데 느낌이? 이런 생각이 들었다. 그러면은 뭐다? 어. 사 차원까지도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시죠, 여러분들? 예. 그러다 어 그러다 감사드리고요. 음.
공격을 시작하자.
그러면서 플리피콜라 포이한들 포이한들까지 뽑아주고요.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죽기 딱 좋은 날이군.
요거는 이제 미끼 상품이랑 상당히 없겠죠, 맞죠, 그죠, 형들? 마쌈 플레이 플레이 사팔. 요거 미끼 상품이 확률이 높아요. 이런 거는 한 방 매겨주고요. 감사 음냐 드립니다. 감사드리고요. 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호이안들 포이안들 쌈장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요런 거는 그죠? 예, 조금 쌌다라고 표현하는 게 맞겠죠. 감사드리고요. 음. 요거는 이제 미끼 상품 던져놓고 제가 자주 하는 거죠. 그죠? 예. 미끼 상품 툭 던져놓고 나서 그 다음에 어, 치는 건데, 제가 자주 쓰는 전략인데 이 친구가 지금 쓴다는 것은 어느 정도 심리전을 어, 구사할 줄 안다 라고 이렇게 보는 게 맞아요. 감사 음냐 어, 우리 음냐고 감사드리고요. 네, 이런 거에 뭐 당하면 안 될 거죠, 그죠? 기분 안 좋습니다 이러면, 그죠? 호이안들 부스터 가동이에요. 포이안들 포이안들 뽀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로 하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삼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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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삼 삼삼 oh my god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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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보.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Oh my god 라이 땀상보 감사드리고요. 감사합니다. 음. 저런 거에 당하면 기분이 조금 썩 어, 유쾌하진 않다. 어, 유쾌 말이니까요. 어, 어. 감사 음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냐 리쿵쿵 달라일러. 어. 다시 한 번 더. 무타리 좀 깔짝대라고 왔죠, 그죠? 감사 음냐 어들이 음냐고 절대로 이번에는 못 도망갑니다. 너는 죽었다 깨도 못 도망갑니다. 가, 감사합니다. 부탁드릴 거예요. 예, 사지에 몰아가지고 쌈장 먹이겠습니다. 쌈장 뽀 쌈장 쌈장 뽀 뽀 뽀 뽀. 감사 감사합니다. 감사 음냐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음. 조금 어 쌀 것 같다. 어 요크 말이니까요. 뽀. 감사드리고요. 음. 이제는 It's my turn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다. 어, 그 말인데요, 그죠 형들? 감사 음냐 어 우리의 어 중이야. 감사 어 우리고요. 조금 더 멋있는 장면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죠? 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And a one, and a two, and a three, and a four, and a five, and a six, and a seven, and a five, and a 어, 구쿠다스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팔, 라, 삼, 팔, 옐로, 포, 얄로, 포, 얄로. 예. And a 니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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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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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레, 포. Oh my god 라이 담당보 포 할레레레레레.
준비가 끝났다.
어 조금만 어 자크 자크제를 어 부탁록 음냐 드리겠습니다. 라이포 얀덜포 들어갈게요. 갑니다. 감사 음냐 어 우리 음냐고 감사드릴게요. 오버로드 계십니까? 감사드립니다. 멋있는 장면 한번 갈 거예요. 오버로드 여기 오는 것 같고요. 요즘에 있겠네요. 그죠? 간다. 가자. 아, 처음 보는 장면 갑니다. 삼, 이, 일, 일, 이, 이, 삼, 사, 얀덜 포 얀덜 포 갑니다. 수고하셨고요. Oh my god 라이 삼당보. 예.
준비 완료.
예.
내 생각을 읽은 것
뭐고 왜 여기 와 없노? 예? Oh my god 라이 담당. 예? 여기 없네.
필요한가?
And a 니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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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뽀뽀 할래 뽀뽀뽀뽀뽀뽀. 예? 형들 이거 마산 플레이 여기 와 없는겨? 형들 이거 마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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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발로. 예? Oh my god 라이 땀당보 감사 음냐 음냐들이 들이 오 oh my god 라이 땀당당땀당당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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예. It's 정말 뭐 왜, 왜 이러는 거죠? 포포 할렐 포페. Oh my god, like 담당부. 예? 형들 이거 마쌈 플레이 플레이. 예? 어 조금 어 쌀 것 같다. 에너 요크말이니까요. <laughs> 어? 감사 음냐 어 우리로 가면 감사 어 우리 음냐고. 어 조금 어 쌀 것 같다. 어 유말이네요. 냐리 냐리 쿵쿵냐리 쿵쿵 달랄라. 어.
공격을 시작하자.
자, 다같이 에너 도크네. 이번 판에 여러분들 교훈, 어, 상대도 바보가 아니다. 사람이기 때문에 충분히 사고를 하고, 그죠? 예, 변칙적인 그 전략을 구사를 할 수 있다라는 거 항상 명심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죠? 방금 저거 이길 수 있는 최선의 플레이를 계속 계속 한 거죠, 사실은. 그죠? 예. 만약에 제가 냄새를 맡지 못했고 그냥, 그죠? 약간 좀 재미지게 하려고 그냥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어? 약간 아니란 생각으로 리버 뽑고 셔틀 날아가려는 생각했으면 본진 그냥 못하게 그냥 게임 끝난 겁니다. 그죠? 예. 충분히 이럴 수 있다. 음.